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2021년 10월 27일 장마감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엘비는 전일 대비 4.09% 하락한 43,350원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도 엘비는 보시면 바로 이 라인, 요 미들 라인을 좀 지켜주고 있었던 모습이에요. 46,000원, 예, 언저리 45,000원 후반대를 좀 지켜줬던 모습인데 여기 방어 라인이 오늘 뚫리면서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래서 하루 이틀 만에, 그러니까 빠른 시간 내에 다시 양봉이 나와서 여기를 회복을 해준다면 그래도 요 위에서 위치할 수 있겠으나, 만약에 그렇지 않는다면 또 지지부진 좀 쭉 늘어질 수 있네요. 어저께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렇게 회복을 못하니까 이렇게 좀 더 쭉 늘어졌잖아요. 그렇게 될 수도 있어 보입니다. 오늘은 넥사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넥사는 나노젠 지분을 보유하고 있어서 직접적으로 영향이 있으니까 넥사로 좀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넥사도 일단 오늘만 보시면 간만에 거래가 많이 나왔어요. 그리고 주요 이평선이 이탈되면서 오늘께 손절 물량이 나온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넥사가 이렇게 상승한 건 뭐 콤부차도 있고 BTS 광고도 있고 또 엘리샤 코이도 있고 뭐 또 탈모 방지 샴푸도 있지만 사실 백신이 가장 컸죠. 그런데 백신이 좀 지지부진하게 되면서 고점 36,000원서부터 지금은 2만원이 채 안 되는 가격까지 이렇게 급락을 보여줬습니다. 속된 말로 긴승보다 저승이 왔다는 표현도 이제 나오고 있는데, 긴급 승인이 나오지 않으니까 또 언론 예상보다 늦어지니까 주가는 이렇게 질질질 샜고요. 비단 넥사뿐만 아니라 엘비 관련주 모두 비슷한 모습이고요. 그러면서 엘비는 코로나 특수를 노리기 위해서 지트리를 인수를 하려고 합니다. 엘비 컨소시엄을 구성해서 지트리 최대 주주를 넥사로 하려고 계획을 했었는데, 그랬는데 지트리 홀딩스 측에서 계속해서 딴지를 겁니다. 엘비 입장에서는 백신도 차일피일 미뤄지고 있는 입장이고요. 백신 유통으로 지트리까지 인수하려고 했는데 계속 딴지가 들어오니까 백신 사업 제대로 할 수 있겠느냐라는 회의적인 시각이 시장에서 나왔고요. 백신도 늦어지는 판국에 구태여 안 해도 되는 유통회사 인수하려다가 이마저도 제대로 못한다라는 인식이 좀 깔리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대체 엘비 너네 제대로 하는 게 뭐냐라는 인식이 팽배해졌죠. 아필리아는 승인 받아온 것도 1년 반이나 썩혔고, 리보는 임상 3상 끝난 지가 벌써 2년이나 지났고, 교모세포종도 작년에 한다고 하면서 1년이나 지났고, 이렇게 불신이 팽배해졌는데요. 다시 이야기를 지트리로 돌아와서 백신 불안감에 사업도 제대로 할 수 있겠냐는 이런 불신이 있었는데 29일 내일이죠. 원래 주총이 열리기로 된 날이 내일이었는데, 그런데 오후 3시경에 주총 연기 발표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3시 무렵에 넥사도 좀 반등을 해줬고요. 엘비도 마찬가지고요.
예, 지트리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반등을 해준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공시 내용을 보시면 두 가지가 있어요. 정정 신고인데요. 일단 첫 번째, 주총이 연기가 됐더라. 10월 29일 내일에서 11월 16일로 연기가 되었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세부 안건도 변경이 됐는데 그 와중에 주요한 거 두 개만 보시면 지트리 홀딩스 측의 제안으로 허병희 선임, 그리고 지트리 홀딩스 제안으로 문재균 선임 건, 요 두 건이 추가가 됐습니다. 일단 표면적으로는 지트리 홀딩스 의견을 받아들여서 어느 정도 합의가 되지 않았을까, 그렇게 추측입니다. 추측이 드는데 아직 지트리 홀딩스 측에서는 소송을 취하했다라는 소식은 없고요. 내용을 보시면 임시주총을 연기했다. 에이치엘비는 M&A 차질 없이 진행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일단 지트리 비앤티는 29일로 예정된 임시주총을 11월 16일로 연기를 했고요. 이렇게 연기가 되면서 또 공시가 나왔어요. 12 그리고 유상증자 납입일도 주총이 연기되면서 11월 16일 날 납입일도 연기가 되었다는 소식도 나왔고요. 이번 주총은 지트리 홀딩스 제안에 대해서 회사가 받아들여서 결정된 것이다. 변경된 사내이사의 선임건에는 지트리 홀딩스에서 제안한 사내이사 2명, 허병희, 문재균의 선임건이 추가가 됐다. 그러면서 주총이 연기된 배경에 대해서 지트리 홀딩스 측의 여러 건의 가처분 신청으로 정당한 투자 유치를 방해하고 있다는 판단하에 비록 임시 주총을 약간 연기하더라도 지트리 홀딩스의 제안을 상정을 했다. 그래서 임시 주총에서 많은 주주께서 현명한 판단을 해 주실 것으로 기대한다. 그래서 첫 번째는 그 배경에 대해서, 주총을 연기한 배경에 대해서 말을 해줬고요. 그 다음 요 녹색으로 한 거는 액면 그대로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여기서 뭐 갖다 붙다 플러스 뭐 추가적으로 설명할 일은 없고, 이 많은 주주께서 현명한 판단 투표가 되겠네요. 예, 그렇게 해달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뭐 이걸로, 일단 이 내용으로 불확실성 때문에 엘비 관련주들이 그래도 뭐 오늘 많은 하락을 했는데 그래도 좀 약간 밑꼬리는 달지 않았나 보여지고요. 그리고 오늘 주가행에서 또 좋은 소식을 하나 보내줬습니다. 진 회장이 엘레바 이사회 의장 그리고 회장으로 취임했다는 소식인데요. 진 회장이 이제 엘레바 이사회 의장이 됨으로써 이제 가시적인 성과를 좀 더 내겠다라는 의지로 보여집니다. 예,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보여지고 주가에서도 그렇게 해석을 해줬는데, 글쎄요. 중국에서 자료가 넘어왔다면 이제 좀 더 속도감 있게 하지 않을까, 예, 그렇게 보여집니다. 어쨌든 엘비는, 예, 엘비뿐만 아니라 엘비 관련주 모두 해당되는 얘기인데요. 지금 가장 절실한 건 반등이 꼭 지금 필요한 그런 구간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내일은 좀 빠른 반등이 나오길 기대를 해보겠고요.
오늘 하루도 버틴 여러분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하루하루는 길지만 모든 성과가 잘 나와서 그 후에 오늘을 추억하는 그런 하루가 되길 기원하면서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힘든 하루 버틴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고요. 내일은 더 좋은 소식으로 좀 반등했다는 소식을 전달해 드리고 싶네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